다 천신아가 중에 아, 아 불쌍한 자손애기들 다 도와달라는 정성이요, 살펴달라는 정성이요. 아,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음력으로 이월달에 영동달에 초하루 다 오십니다. 다 올려보고 내려보고 다 영풍 할머니도 합의 받으시고 연등 할매도 영동 할매도 하의 받아서 오늘 이렇게 바람이 부는 형국이고 바람에 다 딸내미를 데리고 오실 적에도 왔다 가는 정상이요 살펴를 봐달라는 정신이고 천신아 가정 김씨가 중에 양이 붙여 수라가슴도 합의를 받으셔서 다 오늘 내일 이렇게 진주광시고 다 저, 저 집안은 버들유씨 집안에 다 합의를 받아서 다 불쌍한 어린 자손이 오시로다. 아, 사직명패 받아서 오시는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 성순아 대신에 성순을 하라바이 하 대신은 마나라이 하이 받으시고 다 문주의 주장 어르신들도 합의 받으셔서 다 말리 타국의 사신전에 문 열어서 다 불쌍하다 심하시고다 어여쁘게 여기셔서 아, 내 할머니 근력받고 내 할아버지 앞장서시고다 거기 펴기 우시고 사기 펴기 우시고다 천신의 천준전에 하이받아. 음, 음, 어우, 크다. 어, 이게 옛날.